자, 2부 시작합니다. 문자 카톡이야?
네, 버블, 버블,
문자 카톡. 응? 버블, 버블? 누구랑 해?
세,
세 명? 지욱인가? 그 친구도 있겠네? 야, 직접 문자 주냐? 근데 아이는 왜 그런 게 없지? 이게 한 회사 거지?
네?
회사 하나 거지? 재밌겠더라. 뭔지 모르지? 입덕해. 아이한테. 재밌어요. 자, 경미 11번.
아, 저도요.
혹시 아는 사람 11번.
조동사.
오, 조동사 멋져요. 야, 그럼 호진이한테 기회를 줄게. 해봐.
예? 아니, 괜찮아요.
아니야, 이러면 또 안, 이래 안 말하겠다. 그럼 조동사예요. 자, 조동사 할 사람. 좋다. 경미. 8번. 아직 거기까지는 안 됐네.
네, 네, 순서대로 쭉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렇겠지. 그건 이제 네 사진 찍은 것처럼 기억하잖아.
딱
근데 심심할까봐 물어봐 준 거예요. 자, 경미.
네.
삽입 문제 푸는 방법 설명합니다.
그 주어진 문장 해석하고, 그 다음에 주어진 문장의 순서 표시, 그런데 앞뒤 문장 내용 예측하고,
이게 제일 중요하다 그랬지. 그리고 그거 참고해서 보기에 있는 순서 표시한다 그랬습니다. 자, 나온 하고 싶은 거. 너무 많아? 다 할 수 있지. 조동사 할래? 안 해? 하고 싶은 거야, 그럼.
If 없는 <clears throat> if 없는 가정법.
응? 오, 5초 컷? 응?
In the factory, in the world,
오, 5초 때 안 됐겠네. 현영? 뭐 할래?
Whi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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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ch.
어? 12번? 자, which야 where야 물어봤어. 어떻게 풉니까?
뒷문장,
완전하면?
which, 관계.
Where. 불완전하면 관계대명사. 그럼 which야 it이야? 대명사야 관계대명사. 이건 어떻게 풀어?
동사 두 개면 which,
동사 두 개면 관계대명사, 하나면은 대명사.
it.
컴마 있을 때 얘기입니다. 시험이 금정만 16일이고 그 다음에 동해 25고 다 30일대지. 미리벌도 25일.
자, 그 다음 호준 해봐라.
의문문
와우, 의문문 어순 3개. 1번.
그 먼저 처음 나온 문제 처음에 부정이 나오면 나머지는 다
그걸 줄여서 하면 이제 부정어 먼저 이러면 됩니다. 자, 2번.
그 부정의 대표는 올리고
아직도 거기에 2번.
아, 이번에 if 없는 가정법 에 아, 가정법 if가 없어요.
뭐 틀린 건 아닌데 표현이 좀 다를 뿐이야. if 생략. 3번.
그 so do I랑 so am I.
좋아요. 서준 해봐.
네.
뭐 할래?
어,
안 해?
아니요, 아니요.
미리 생각 안 해?
네.
안 한다고?
네.
뭐?
잘
자소울?
네.
그 자소울만 너무 작잖아. 태예외 다 해야지. 꼴랑 3개밖에 없는데. 1번이 뭐다? 태예외 1번이 자소울 아니야.
네.
뭐야, 뭐 있어?
어, exist,
저 현영이 들리게 말해.
occur, exist,
현영아, 지금 한 거 다시 말해봐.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어? 진짜 안 들려? 좀만 크게 말해봐.
어, occur, exist,
야, 뭐뭐 했어? 야, 이건 네가 안 들었네 이 자식아. 너의 말 집중해라. 서윤이가 서운하대. 서윤이 한 번만 다시 해봐.
occur, exist, 그다음에 result, 그 consist of, last, seem.
자, 해봐.
Exist, result, seem.
본래도 알고 있어야 되는데 듣고 왔는데 두 개 나와? 처음 말한 거 왜 안 하니? 현진?
네. 네.
하고 싶은 거 해봐. 이렇게 하기로 했잖아. 하고 싶은 게 없어?
네.
없어? 그럼 조동사 해 그럼. 조동사 원형이랑 have pp랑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반항하냐? 근데 왜 안 하냐?
모르겠어.
몰라서 안 한다고? 어? 현주야, 이 내용을 모르겠어? 자, 문법 프린트 내용을 모르겠다 손.
뭐 하루에 하나씩 해줄게. 모르는 거 물어봐. 11번 나왔으니까 11번 해줄게. 졌나? 내가 직업이 모르는 거 알려주는 사람인데 모른다 그랬다. 근데 왜 몰라? 모르는 거 알고 모르고 별로 없는데? 에휴, 내 팔자야. 11번 1번이 괄호 1번이 이거랑 이거 차이예요. 조동사 원형하고 have pp의 차이점입니다. 경미 설명.
현재의 상황에
펴봐.
대한 판단일 때는 조동사 원형을,
원형은 지금 얘기라고. 그 다음 이거는
과거의 상황에 대한
과거를 지금 판단하는 거다 그랬습니다. 이게 2페이지의 준동사 시제랑도 관계있지. 단순 준동사는 앞에 문장이랑 같은 시점, 앞 동사랑. 완료 준동사도 앞에랑 더 과거. 현진, 여기서 못 알아듣겠다가 뭐 있냐? 뭘 못 알아들어? 내봐. 우리말이 잘 모르겠어? 얘는 지금 얘기한다고. 얘는 과거를 지금 판단한다고.
예.
이게 무슨 말이냐? 예문까지 친절하게 내줄게. 아, 그 자식 하는 거 보니까 걔 바보, 아니, 거짓말쟁이야, 걔. 거짓말 언제 하고 있니? 평상시 하고 있다는 얘기지. 아, 그 자식 거짓말쟁이야, 걔. 같이 놀지 마. 이 얘기하면 돼. 근데 얘가 must have been이 나왔으면은 서윤에서 어떻게?
네. 아, 그는 거짓말쟁이였습니다.
과거에 거짓말을 많이 하는 놈이었다 라고 지금 판단한다고. 들었니? 이게 알고 모르고가 아닌데 그냥 받아들이면 되는데. 이게 이거랑 이거랑 차이점이고, 그 다음에는 외워라 그랬지. 자, 같이 해봐. must have pp 뜻이 뭐라고?
뭐였으면
뭐뭐였으면 했음에 틀림없다. should have pp는
했어야
했어야 한다. Cannot have pp는
뭐였으면
했을 리가 없다. Need not have pp는?
할 필요가.
근데 가만히 생각하면 외우지 않아도 되지 않냐? Need not 원형 뭐뭐 할 필요가 없다니까. 과거를 판단하게 되면 할 필요가 없었다가 나올 수 있지. May 원형은 뭐뭐 할 것이다니까. May have pp는 뭐뭐 했을 것이다. 그리고 밑에 숙어가 나오지. 자, may as well. 뭐뭐 하는 게 좋다. 충고하는 표현이면서 요즘은 자격도 있습니다. May well은 하는 게 당연하다. 뭐뭐 할 것이다도 있고. 그리고 강조한 게 cannot to 강조했지? 왜? 잘 안 나와서 나오면 모를까봐. 뜻이 뭐라고? 아무리 뭐뭐해도 지나치지 않다. 이게 11번이에요. 솔직히 이해하는 거 별로 없어. 다음에 모르면 몰라봐. 자, 또 질문. 또 모르는 거 물어봐. 다음에 11번 추가를 하나 더 해라. 이제 오늘 안 했으니까 11번에 추가를 하나 더 해. 자, 독해 갑니다.
오늘은 29페이지 할 차례겠네? 만나보세요. 맞아, 틀려? 28페이지야, 29페이지야? 28? 28페이지에. 아, 내가 까먹었다. 말을 해, 말을. 자, 28페이지에 34번 합니다. 34번 안 할 거예요. 34번 빈칸인데 보기에 모르는 단어 있나 한번 보고 물어봐. 단어 모르겠으면 물어봐. 물어봐.
Intense.
2번에 intense creativity, intense 아는 사람? 뭐 강렬한, 집중하는 뭐 이런 뜻이 있어요. 뭐 강한 집중력, 창의성 그러면 돼요. 또 1번에 insight는 알아? 통찰력, 날카로운 통찰력. 또 단어 다 알겠어? 진짜 없어? 나중에 모르면 죽여버릴 거야 이제. 자, 준비하시고 빈칸 풀듯이 풉니다. 시작. 35초 과연? 40초. 56초.
빨리 안 해? 77초. 더 이상 안 돼, 이제. 84초요. 준.
네.
빨리 안 해? 야, 이제 남은 거 몇 개 없잖아. 이제 틀리면 어떡하려고? 안 보여. 자, 끊습니다. 자, 독해할 때 여러분들이 이제 구성 파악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다음에 우리 빈칸으로.